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다시피 칠십 주년 한국은행에서 프루프 주화를 발행했죠. 칠만 세트를 발행했습니다. 그래서 이 프루프 세트를 아, 삼 세트를 제가 그레이딩을 보냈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삼 세트, 한 세트에 여섯 개가 들어있으니까 세 개의 세트를 보냈으니까 총 열여덟 개가 그레이딩이 돼서 왔습니다. 프루프 잘 아시죠? 예, 프루프는 일반 주화하고 다르게 이렇게 특수 가공을 한 동전을 프루프라고 합니다. 이 프루프 세트는 어, 아주 인기가 많고 또 그 많은 사람들이 어, 희귀성 그리고 희소성 그리고 동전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를 합니다. 가격은 지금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. 팔십이 년도에 나온 그 무광 프루프는 굉장히 비싸죠. 하나에 뭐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는데 아직까지 칠십 주년 이 프루프는 수량도 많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주고받고 이렇게 사기에는 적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일단 프루프 주화를 한번 보세요. 엄청 예쁘죠? 네, 예, 칠십 등급입니다. 다행히 칠십 등급을 받았고요. 요번에 오백 주는 칠십 등급 두 개 받고 육십구 등급을 하나를 받았습니다. 예, 이 칠십 등급이 최고 등급인데 조그만 티끌이라도 하나 있어도 칠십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다. 칠십 등급이 나왔다는 것은 기스 하나 없고 아주 완벽한 주화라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것이죠. 그래서 칠십 등급을 받았는데요. 이 칠십 등급은 아, 제가 그레이딩을 많이 보내봤지만 점점 갈수록 칠십 등급이 덜 나옵니다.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좋은 주화들을 이렇게 선별해서 보내다 보니까 처음에 보낸 것들이 등급을 칠십 등급을 많이 받게 되죠.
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게 주화가 아무리 잘 보관을 한다 하더라도 어, 조금 습기나 온도 이런 거에 민감하기 때문에 주화가 약간의 변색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렇다 보면은 점점 갈수록 이 등급이 고등급, 칠십 등급을 받기가 점점 더 납-, 힘들다는 얘기죠. 다행히도 백주는 세 개가 다 칠십 등급을 받았습니다. 아, 제가 보낼 적에 아무거나 보낸 것은 아니고 정말 선별을 해서 보냈거든요. 요번에도 제가 프로포 세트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그 많이 선별을 해서 보냈는데 그래도 이렇게 칠십 등급을 다 받은 것이 아니라 일부는 육십구 등급, 육십팔 등급까지 받았습니다. 아, 오십 주는 어, 구리 칠십 퍼센트, 아연 십팔 퍼센트, 니켈 십이 퍼센트로 제작됐기 때문에 등급이 잘 나왔는데 요번 주는, 요번 주화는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. 웬만해서는 오십 주가 칠십 등급 잘 나오는 편인데 요번에는 육십팔 등급, 육십구 등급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십 주, 아, 정말 아쉽게 전부 다 육십구 등급을 받았네요. 알다시피 십 주가 왜 다른 주화보다도 비싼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 특히 이게 십 주 같은 경우 주화가 구리 사십팔 퍼센트, 알루미늄이 오십이 퍼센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보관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칠십 등급은 거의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칠십 등급이 있는 게 정말 더 희소해질 것 같고요. 어, 불행히도 좋은 주화를 보냈지만 십 주를 다 육십구 등급 밖에 받지 못했습니다. 너무나 아쉬운 결과입니다. 그리고 십 주 다음으로 비싼 주화가 오십일 주죠. 일 주는 세 개 중에서 다행히 하나는 칠십 등급을 건졌습니다. 칠십 등급 한번 일 주 감상해 보시겠어요? 네, 정말 주화가 눈이 부실 정도로 완전 보석입니다. 보석. 확실히 특수 가공을 한 주화다 보니까 보면 볼수록 매력에 이 주화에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능하시다면 프로포 주화를 한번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보석같이 아름다운 이런 주화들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인기도 많고 희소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프로포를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.
이 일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것도 특수 가공 아니면 칠십 등, 칠십 등급을 받기가 힘듭니다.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한 것처럼 이 등급은 이 프루프 주화가 칠십 등급이 점점 점점 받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뭐 세월이 지날수록 보관 상태나 아무리 그 진공 상태에서 락앤락통에 그, 그 습기 제거제를 놓고 보관을 오래 했다 하더라도 이게 주화다 보니까 이게 점점 갈수록 주화가 상태가 변색이 오겠죠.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이런 그 칠십 등급이 나오기 힘들어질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요번에 프루프 주화 세트를 그 중에서 선별을 많이 했는데 칠십 등급을 생각보다 많이 받지를 못해서 약간 서운하지만 그래도 있는 것으로 만족합니다. 네, 백주. 이천이십 년 백주가 물론 은행에서 아직까지 현행 주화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프루프 세트는 그거하고 별개로 특수 가공한 이런 주화이기 때문에 일반 현행 주화하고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물론 이걸 가서 시중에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특수 가공된 이 백 원짜리 동전 이거를 백 원에 어디 마트나 이런 데서 사용하기에는 너무도 아깝죠. 예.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그냥 사용하기에는 안 되는 이런 주화죠. 특수 가공된 이런 주화입니다. 보시죠. 정말 아름답죠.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한 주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칠십 등급을 받은 겁니다. 그 다음에 오주, 오주 육십팔 등급, 음, 칠십 등급도 하나 받았는데, 어, 은행에서 이런 그 오주, 일주 이런 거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주화 세트나 이런 수집하는 사람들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어, 보시죠. 예, 정말 반짝반짝하고 아주 눈이 돌아갈 정도로 아름다운 주화입니다. 대부분 사람들이 이 프루프 주화를 보면은 수집하고 싶어 합니다. 저도 이 프루프 주화를 처음 봤을 때 너무나도 아름다워 갖고 와, 정말 소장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둘씩 모으다 보니까 많은 세트를 모으게 됐는데, 이렇게 또 그레이딩을 받아서, 어, 등급을 그 받아서 이렇게 오니까 더욱더 만족감이 있고 또 이렇게 보관하기도 좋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프루프 주화를 한번, 아, 소장해 보시고요. 정말 아름답고 예쁜 주화라는 것을 보시면, 어, 알게 될 것입니다. 이런 주화는 뭐 요새는 많은 사람들이 수집을, 동전 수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, 뭐 지마켓이나 옥션 이런 데도 팔더라고요. 이런 그 프루프 주화 이런 거를. 또 이런 수집가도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구입할 수 있고요. 예. 아무튼 이런 프루프 주화가 굉장히 아름다운 주화라는 거, 일반 현행 주화하고는 아, 틀림없이 아, 특수 가공됐기 때문에 아주 아름다운 주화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수집을 하는 사람들이 꼭 이런 프루프 세트를 소장하기를 추천해 드리고요. 어, 일반 그 세트로 해도 되고, 이렇게 그레이딩 된 등급을 칠십 등급, 올 칠십 등급을 이렇게 세트로 소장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그 프루프 세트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고요. 어, 더 궁금한 게 있다면, 예, 다음에 또 이 프루프에 대해서 상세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